그래서 계속해서 수업 들어야지. 은서 도대체 언제 일어나니? 자, 일단 뭐 일어나는 거는 뭐 둘째고 무조건 봐야 되니까, 그죠? 호창이 옆에 있어 줄 거지?
네, 저는 헬스장 갔다 오겠습니다.
아, 헬스장? 아, 나도 헬스하고 싶다. 원래 지금 헬스하고 운동해야 되는 시간인데 너네 때문에 지금 운동을 못 하고 있잖아 지금. 근육이 지금 어 빠지면 어떡할 거야?
에이, 근육 없어도 돼요.
아니야, 남자는 근육이야.
아, 그래요?
어, 테토남 모르나 테토남.
에이, 여자, 여자도 근육이죠.
어? 남자는 근육이 있어야지.
예.
호창은 너 지금 뭐지 인바디 찍으면 근육량 얼마 나오니?
모르겠는데요.
선생님, 영상 촬영하시면서 그 말 하시는 거예요?
아, 성재야 너 얼마 나오니?
삼십팔.
오, 삼십팔 장난 아니네. 쌤 삼십사거든.
몸무게가요?
아니요, <laughs> 몸무게가 삼십사면 죽어야지. 자, 갑시다. 자, 구 번 문제입니다. 구 번입니다. Rejection is an everyday part of lives. Yet most people can handle it well. 자, rejection이라는 말은 거절이죠. 거절은 is입니다. Everyday part of lives. 우리 삶의 일상입니다. 일상적인 부분이죠. Yet, 예, 그러나죠. 그러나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can handle it. 그것을 잘 다룰 수가 없어요. 그렇죠. 거절을 잘하는 사람 어디 있어? 그지? 거절 당하는 것도 싫어요. 예를 들어서 동민이가 어떤 여자친구에게 야, 너 나랑 사귈래? 라고 얘기했는데 꺼져줄래? 라고 하면 기분이 어때?
속상해요.
속상하잖아, 그지? 그래서 거절당하는 거 되게 쉽지 않습니다.
네.
그렇지만 거절이라는 것은 우리 삶의 일상의 일상적인 부분이고요. 하지만 사람들은 잘 못하는 거죠. For many, 자, 여기서 for는 에게입니다. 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it's so painful that 뭐뭐 한 거죠. 너무 뭐뭐 해서 뭐뭐 할 수 있다 없다 다 되죠. 자, 그것은 너무 painful, 고통스러워서 그들은, 사람들은 would rather, rather는 오히려 이런 말이죠. 사람들은 오히려 would not ask for, 요청하다죠.
something. 어떤 것을 요청하지 않습니다. At all. Not at all 합쳐서 not at all은 전혀 뭐뭐하지 않다죠. 그래서 거절이라는 것은 너무나도 고통스럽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오히려 전혀 요청하지 않는 거지. 나 거절당하기 싫어서 고백 안 하는 거 있잖아, 그지? 뭐 하기보다는 than, 여기서 비교죠. 뭐 하기보다 뭐뭐 보다는 이 되겠죠. 여기 나오는 게 일 번이 있네요. ask 하고 risk rejection 하기보다는 요거를 잘 해석해야 되는데 요청하고 risk는 위험을 무릅쓰다 하거든. 거절의 위험을 무릅쓰기 보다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고백했다가 괜히 까이는 위험을 무릅쓰는 것보다는 그냥 고백하지 않으면 나는 패가 없잖아. 그지? 영패지. 근데 고백했다가 까이면 일 패가 생기는 거잖아. 그지? 패가 생기면 기분 안 좋잖아. 그지? 만약에 생, 사귀면 일 승이겠지만 질 수도 있잖아. 그지? 그런데 고백을 하지 않으면 나는 야, 그만 먹어. 수업 시간에 뭘 먹어. 압수. 어, 일단 일단 저 저 저 저 안돼 안돼. 일단 저 저 저 저 저 아까 전에도 몰래 하나 먹더만 이거 수업 쳐다보고 있는데 먹고 있어.
나 배고픈데.
안돼. No, 안돼. 압수.
왜 한 개 남았는데요?
압수 압수 압수. 수업 시간에 먹으면 다 압수. 야! 먹지 말라고 수업 시간에 압수.
다 맞았다, 다 맞았다.
능욕하네.
아,
보는 앞에서 다 마셨어. 야, 네 일을 게을리하고 있잖아.
아,
어? 감자칩 먹을 때 이거를 움직였어야지.
아 배고파요.
뭘 배고파. 반이나 먹었는데. 빵을 먹어. 연세 우유빵 겁나 맛있어.
어, 비싸서 안 먹었는데.
아, 정말?
예.
아, 그 정도 먹어도 돼.
아, 그래요?
어, 그거 얼만데?
야, 사천 원 하던데요?
그 사천 원이야?
삼천팔백 원인가요?
야, 에반데?
삼천삼백 원, 삼천백 원인가?
미쳤네. 무슨 빵이 삼천 원이야.
그, 그거 좀 비싸요, 걔가.
괜히 먹었네. 차라리 닭꼬치를 먹을걸. 닭꼬치 고기인데. 다음부터 닭꼬치 사온다.
네.
어, 어디 갔어?
자, 여기 갑니다. 자, yet 그러나 as the old saying goes, if you don't ask, answer is always no. 자, 그러나 계속 yet이 나오네요. As old saying goes, 옛 말에 옛말이 이르는 것처럼 혹은 속담이라고 해도 되죠. old saying은. 자, 속담이 말하는 것처럼 만약에 네가 don't ask 요청하지 않으면 대답은 언제나 no입니다. 그렇죠. 내가 물어보지 않는다고 해서 내가 영패가 아니야. 그냥 일패가 되는 거야. 대답은 언제나 no이기 때문에.
됐죠? 그 다음 시켜볼게요. Avoiding rejection negatively affects many aspects of your life. 자, 경훈이 해봐.
위험을 무릅쓰는 것을
위험을 무릅쓰는 것이 어디 있니?
거절을 피하는가?
Avoiding rejection.
거절을 피하는 것.
전부 다 다른 단어야. Avoid rejection. 너가 해석한 거에 해당되는 단어가 한 개도 없어. 다시 해석해봐. Avoid 뭐야?
피하다.
피하다. Rejection 뭐야?
거절.
그렇지. 다시 해석해봐.
거절을 피하는 것은
그렇지. 그렇게 해석해야지. 상상해서 해석하지 마. 머릿속에 떠오른다고 다 해석이 아니야. 눈에 보이는 대로 해석해야 돼. 거절을 피하는 것은
부정적인 효과를 미친다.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친다 이거지. 부정적인 효과 이렇게 해석하면 안 돼. 얘는 동사잖아. 효과가 아니고 영향을 미치다야. 부사가 동사를 꾸며줄 때는 뭐뭐하게 뭐뭐로 이렇게 해석해야지. 부정적인이라고 해석을 해버리면 너 형용사로 해석한 거야. 그리고 얘를 명사로 해석한 거고. 품사를 그렇게 왔다 갔다 해버리면 해석이 산으로 갑니다. 그래서 얘는 뭐뭐가 아니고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친다 이 말이죠. 누구에게? Many aspects of your life. 뭐에?
너의 삶의 많은 면에.
그렇죠. 너의 삶의 많은 부분에, 측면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거야. 그 다음 볼까요? All of that happened only because. 자, 여기서 끊었어요. 자, 이것도 시켜볼게요. Because you are not tough enough to handle it. 요, 요쪽으로 갈게요. 동민이 해봐.
어, 모든 상황?
아하. That, 이게 주어입니다. That, all of that, 그런 모든 것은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모든 것들은, 그 모든 것은 happens.
그런 모든 것.
뭐 한다?
모든 것은 일어난다.
그렇죠. 어떻게 일어나? 이거 S 붙어 있어야 됩니다. 이거 단수 주어예요. All of that 요거 단수예요. 오직 뭐 때문에?
너가 접근하
아하. 아니야, tough.
접근 거친
그렇지, 거친, 강한 이런 뜻이죠.
아, 거침
일 똑바로 해라.
네, 거친 혹은 강한, 강한으로 해석하자.
간 너가 충분히 핸, handling 돌, 돌리다
자, 여기에 enough to가 나오면은 얘는 뭐뭐 할 만큼, 네,
만큼 충분히
충분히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럼 네가 강하지 않는데 뭐 할 만큼 충분히?
핸들.
핸들.
핸들 손잡이.
<laughs> 다루다란 뜻이 있죠.
아, 다루다. 아, 맞다, 맞다, 맞다.
핸들. 그것을 네가 다룰 만큼 너가 그것을 뭐야 거절을 하는 거죠.
강하지 않게.
거절을 네가 다룰 만큼 충분히 강하지 않기 때문이야.
음, 음, 음. 알고 있었어요.
For this reason, consider rejection therapy. 자, 이런 이유 때문에 consider 고려해 보세요. Rejection therapy. 거절 치료를 한번 고려해 보시라 이 말이야. 거절 치료. 거절 당하는 걸 치료하는 거 뭐 그런 건가?
아하하.
자, 거절 치료가 뭔지 한번 봅시다. Come up with a request or activity that usually result in rejection. 호창해봐.
떠올려라.
떠올려라.
어떤 요구나 활동을 일반적으로 거절을 당할 만한,
요구나 활동을 어 거절 당할 만한.
거절을 초래할.
그렇지. Come up with라는 동사로 시작하죠. 뭐뭐 해라입니다. 떠올리다니까 떠올려라. 생각해봐라 이 말이야. 뭐를? request나 activity를 요청이나 활동을 한번 생각해봐 이 말이야. 어떤 거? That 이하가 꾸며줘야 되겠지. That 이하가 요렇게 꾸며주는데 usually resulting 초래하다잖아. 초래하다. 여기에 result from 하면 안 됩니다. Result from은 뭐뭐로 기인하다 라는 뜻이라서 얘는 오면 안 됩니다. 그래서 뭘 초래하는 거? Rejection, 거절을 초래하는 활동이나 요청을 한번 떠올려봐 이 말이야. 만약에 동민이가 이런 치료를 받는다면 학교에서 제일 예쁜 여학생한테 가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거절, 어, 요, 요, 고백을 하는 거지. 나 일 년 동안 널 사랑해왔어.
어머나.
어.
나랑 사귀어 주겠니? 옆에서 경훈이가 막 기타 치면서 나랑 결혼해 줄래? 막 이러면서, 그죠? 그러면 아 정말 싫어! 그래서 막 울면서 막 가겠지.
어머나.
거절당하는 거야. 백 퍼센트 거절이겠지.
예.
그죠? 그런 걸 떠올려 보란 말이야. 아니면 뭐 어떤 거 있을까? 호창이는 음...
얘는 다 성공해요.
저는 성공했죠.
네가 성공한다고?
실패한 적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네가? 그 얼굴로?
쌤.
예?
그 얼굴로?
쌤은 거절하는 타입이었어요? 거절받는 타입이었어요?
아, 저는 이때까지 사귀자고 해가지고 거절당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아, 저랑
와.
저는 뭐
와.
비슷하시네요.
자랑이 아니고요. 진짜로 제가 어, 어떤 여학생과 이렇게 썸을 탔든지 간에 모든 모든 그 대시에서 다 성공을 했습니다. 네,
오.
오.
실패를 모르는 사나이죠.
저러다 큰 코 한번 다치는.
그거 <laughs> 올려라.
<laughs> 네.
사실 딱 한 번 까인 적이 있어요.
어, 에이.
아, 까, 까인 적이 있군요.
그게 정말 어릴 때라서 그때의 뼈아픈 실패를 그 딛고 그 다음부터 절대 안 당했습니다.
그 어린 게 막 얼마나 어렸는데 막 초등학생?
선생님 그때 고백하는 방법이 잘못됐어.
뭐요?
나랑 결혼해 줄래? 죽을 때까지 같이 살래?
아니에요.
프로포즈 했어요?
아니에요.
공개 고백?
그 당시에는 커피숍에 전화가 있었어.
네, 네.
커피숍에 전화가 있거든. 커피숍에 테이블마다 전화가 있어. 테이블마다 전화가 있어. 그래서 왜 전화가 있냐면 그때 삐삐 세대거든. 삐삐 아니?
아, 네. 뭐 공일, 공일이사 뭐.
삐삐를 치면 삐삐를 쳐가지고 뭐지? 그 삐삐에다 음성 메시지만 남기고 그러는 거거든.
네.
그때 쌤하고 쌤 친구들하고, 그때 내 친구들이 나쁜 놈들인데 계속 고백을 하라는 거야 걔한테. 그래서 우리가 커피숍에서 앉아서 얘기를 막 계속 했지. 야, 어떻게 고백하지? 야, 어떻게 고백해? 그러니까 걔가 야, 삐삐로 고백을 하라는 거야. 아, 정말 그 병이, 아, 그 자식들의 말을 들으면 안 돼. 걔네들도 전부 다 모태솔로거든. 전부 다 여자친구를 한 번도 사귀어본 적 없는 놈들이야. 그 자식들이 나한테 충고를 하지.
아, 쌤 설마 삐삐로 영원이사라고 그랬어요?
아니요, 삐삐 음성 메시지를 남긴 거지. 나
아,
아유,
지금 여기 무슨 카페인데, 커피숍인데 나 너 좋아해.
아.
너 내가 좋으면 여기로 전화해줘. 여기 번호 몇 번이야? 라고 딱 한 거야.
에이, 탈락, 탈락.
이 카페에 전화번호가 다 있거든. 그래서 내 거기에 앉아가지고 전화를 기다렸지.
네.
계속 기다렸지. 세 시간 동안 기다렸지. 연락이 안 와요. 내 친구들 전부 다 커피, 커피 쭉쭉 먹다가 야, 나 바쁜데 가야 되겠는데 <laughs> 가고 막
삐비.
세 시간 동안 내 친구들이랑 같이 죽 때리고 있다가 나 혼자 남아서 두 시간을 더 기다렸어요. 왜?
아이고야.
아.
다섯 시간 기다. 그 삐삐를 지금은 카톡은 일이 사라지면 봤다, 일이 안 사라지면 안, 안 봤다 다 표시가 되잖아. 삐삐는 음성 메시지를 확인 못 할 수도 있어. 근데 그걸 내가 몰라. 그러니까 얘가 뭐 바쁜 일이 있거나 뭐, 뭐 목욕탕에 갔거나 그러면 못 하잖아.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다섯 시간이라는 시간 동안 앉아서 기다렸죠.
야,
안 와요.
아유.
전화가 안 와요. 다섯 시간 좀 지났을 때 깨달았죠. 아, 까인 거구나. <laughs> 방법이 잘못되었어요.
아,
아, 그럼 확인했어도 그게 모르니까요?
네, 방법이 잘못되었어요.
아,
정말 하, 지금 생각하니까 열받네. 근데 걔한테 두 번 당했어.
하,
다음에 얘기해줄게요. 아, 나 걔 진짜
네.
에?
걔가 이름도 기억납니다. 아, 이거 하면 박제되면 안 되는데.
오,
J S입니다. 이니셜 제이에스. 제이에스.
지금?
왜 짜요?
걔네 아빠가 김천 평화시장에서 평화 평화 blah blah에서 무슨 철물점을 했어. 아직도 기억납니다. 철물점.
기억해요?
왜 기억하냐면 내가 걔가 주말에 철물점에서 일했거든. 아빠 도와준다고. 내가 철물점에 사러 가가지고 뭘 살 수 있겠니? 아무도 살 게 없잖아. <laughs> 철물점에 가가지고 나 못 샀다니까 못. <laughs> 걔 얼굴 보려고 심부름 엄청 하면서 아, 뭐, 못 사오라고 하던데 이러면서 지질하게 가가지고 막 못 고르고 뭐 문구사 이런 데면은 문구사에 갈 수 있잖아, 학생이.
아,
나 그때 중삼이었는데.
<laughs> 네, 거의 우리 나이 때 계속 그러잖아요.
아씨. 네.
아,
아, 정말 좋아했어요.
쌤 너무 desperate한 거 아니에요?
네, desperate 합니다. 정말 desperate 합니다. 나 알고 봤더니 얘가 어떤 오빠를 좋아하고 있었대.
아,
그 오빠는
아,
아,
성희고등학교 다니는 일 학년 오빠였어.
아,
그 오빠가 성희고에 가면은 쌤이라는 쌤이라는 농구 클럽이 있어. 지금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그 당시에 농구가 되게 유명했거든. 지금은 축구가 대세인데 그 당시에는 삼 대삼 농구가 대세였거든. 그 오빠가 삼 대삼 농구의 팀의 주장이야, 쌤의.
오, 완전히 밀리셨네요.
질, 질만했
졸라 슬프다 갑자기. 아, 진짜. 자, 돌아갈게요.
질만했네요.
은서 이거 잘라야 되는데. 은서 넘겨라. 자, 아씨, 하기 싫다.
팔 번부터요, 팔 번부터.
네.
다섯 줄.
자, working in sale is one such example.
네, 힘이 없어요.
예, 힘이 다 사라졌어요. <laughs> 걔 생각하니까 아, 진짜 걔한테 당한 게 진짜 너무 억울해요. 대학교 때도 한 번 당했어.
<laughs>
아, 걔 진짜 완전 완전 어장이야. 그때는 어장이란 말이 없었거든. 나중에 커서 친하고 보니까 나는 어장에 살고 있던 한 마리 물고기였더라고. 아, 진짜.
어땠길래요?
네?
말씀해주세요.
아, 아니에요.
아이, 잠시.
여기까지만 딱 하고 이제 또
네, 여기까지만 일단 설명하고.
아.
Working in sale. 아. 자, 일하는 것입니다. In sale. 자, 어떤 판매직으로 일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뭘 파는 거야. 뭐 방문 판매를 한다든지 아니면 어디에서 뭐 가판대에서 판다든지. 판매직으로 일하는 것은 such example, 그런 예시 중에 하나죠. 그리고 asking for, 요청하는 것입니다. discount를 어디에서? 가게에서. 그렇죠. 편의점에서 계산하려고 보니까 오백 원 모자래. 아저씨, 오백 원만 깎아주시면 안 돼요? 저 여기 자주 오는데. 아저씨가 뭐라 그러겠어? 응, 안 돼 하겠죠. Will also work. 또한 효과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거절당할 일을 생각해 보라는 거죠. 계속. 그래서 by deliberately getting yourself welcomed, 이거 틀렸네요. 이렇게 끊었어. 자, by 플러스 ing죠. 일단 뭐뭐 함으로써인데 Get이죠. Get은 뒤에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로 to 아니면 피피가 온다 그랬어. 맞지? 그래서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하게 혹은 되어지게 만들다라고 해석을 하죠. 얘는 준사역 동사잖아요. 그래서 누구를? 너 자신이 너 자신이 환영을 하는 게 아니고 환영 당하게 만듦으로써인데 의미상으로 틀렸죠. 거절당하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네.
Deliberately는 의도적으로, 고의로. 고의로 의도적으로 너 자신이 거절당하게 만듦으로써 여기까지 끊었죠. 준사역 동사니까 by 플러스 ing니까 여기까지고요. 너는 will grow thick skin that will allow you to take on much more life. 이렇게 목적격 보어 이렇게 될게요. 이렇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자, 고의적으로 너가 거절당하게 만듦으로써, 너 자신이 거절당하게 만듦으로써 너는 뭐 할 수 있어? 두꺼운 피부를 성장시킬 수 있어. 요 말을 좀 자연스럽게 해석하면은 둔감해지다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두꺼운 피부를 만든다는 게 이게 철면피가 되는 거죠. 그지? 너는 둔감해집니다. 자, 어떤 것에 허락할
너가.
너가 뭐 하도록? Take on 기억하자. Take on은 짐을, 그렇죠.
떠났다.
Take on은 짐을 지다 혹은 무언가를 떠맡다, 책임을 떠맡다 이런 거 되겠죠. 너의 삶에서 in life, 삶에서 더 많은 것을 떠맡을 수 있도록 허용해줄 두꺼운 피부를 갖게 만드는 거지. 그래서 뭐 한다? Making, 만든다. 너가 좀 더 성공적으로 되게 만들어. 어디에서? At dealing with. Deal with도 다루다죠. 다루다. Unfavorable circumstance. 비호의 호의적인 circumstance, 상황이죠. 호의적이지 않은 상황을 다루는 데 있어서 너를 좀 더 성공적으로 만들어 줄 것이다. 되겠죠.
오, 끝.
그렇죠? 자, 여기까지 봐서 또 한 문제 제끼겠습니다.